에스이씨에서 비트코인 두 배의 레버리지 이티에프 선물 상품에 대해서 승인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현지 시간 유월 이십칠일부터 거래가 시작되는데요. 세부 내용을 보시면 천구백사십 년 투자회사법을 따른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선물 계약 기반입니다. 자, 어떠한 가격을 따르냐면 에스앤피 씨엠이 비트코인 Futures Daily Roll Index라고 수익률의 두 배에 해당하는 상품인데요. 이 펀드는 비트코인에 직접 투자하지 않는다 합니다. 예, 선물이니까요. 인덱스 지수입니다. 이 인덱스를 추종하는 상품인데 보시면 에스앤피 씨엠이 비트코인 Futures Daily Roll 지수라고 나와 있죠. 자기네들만의 가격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뭐 정 완전히 엉뚱하게 바이낸스 현물 이 비트코인 가격과 완전히 뭐 엉뚱하게 가는 게 아니지만은 이제 미국에서 원하는 거는 지금 현물 이티에프의 가장 큰 포인트가 이 가격을 신뢰할 수 있느냐 이거잖아요. 그래서 미국 에스이씨 말로는 이 가격 조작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조작이란 정의가 과연 무엇인가 했을 때 미국 규제기관이 통제를 하지 못하면 그건 조작이고 미국 규제기관이 통제를 할 수 있다면 합법인 것 같습니다. 그냥 미국 기준이냐 아니냐 약간 그 차이 같은데요. 이 인덱스 지수 같은 경우는 출시일이 좀 됐습니다. 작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부터 시작돼서 그려온 가격입니다. 그래서 이 가격을 이제 추종을 해가지고 상품을 내놓는다. 그래서 이십칠일부터 거래를 시작한다. 선물 이티에프라도 된 게 어디냐? 뭔가 이제 다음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신호탄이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아, 이것도 계속 천구백사십 년 법만 고집을 하네. 왜 작년에 그런 적이 있었잖아요. 천구백삼십삼 년 법을 가지고 선물 이티에프 승인했던 경우 있었잖아요. 그걸 영상으로 옛날에 다룬 적이 있었는데, 아, 이걸 했다라면 조금 물꼬를 터서 이렇게 좀 넘어가는 게 있을 텐데 지금은 요게 좀 아쉽죠. 작년에 또 선물 이티에프 승인된 것들 지금 거래에 나온 거 보시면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가장 대표적인 이 비토, 프로시어스를 보면은 거래량이 다른 뭐 선물 거래에 비해서 아주 형편없다. 그래서 이번 레버리지 선물 이티에프 상품도 뭐 비슷할 것인가, 아니면 그 뭐 레버리지에다가 또 선물이잖아요. 즉 하락해도 돈을 벌 수 있는 구조인데 그거로 또 뭔가를 미국에서는 해먹으려는 게 아닌가, 뭐 이런저런 의견들이 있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가격이 막 상승했잖아요. 어제 오늘가 상승했는데 이것 때문에 상승했다라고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뭐 아이엠에프가 뭐 인정을 했다, 암호화폐 인정했다, 뭐 했다 나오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아니고 지금 바이낸스 쪽에 시장 조작이 있어서 그게 요인이 좀 크다고 봅니다. 제가 급한 대로 오늘 새벽에 멤버십 커뮤니티 게시글에다가는 올려놨었습니다. 이거 지금 선물 이티에프 레버리지 상품보다는 그 뒤에 이 티유에스디가 있는데 이것 때문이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코인 밖에서 뭐 주식이나 부동산 여러 자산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연준이 돈을 풀면은 그 자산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그 공식을 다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암호화폐 내에서는 스테이블 코인들을 마구 찍어내서 찍어낸 스테이블 코인으로 코인을 사서 코인 가격이 막 올라가는 거 또 우리는 많이 봤고요. 그래서 코인의 연준은 스테이블 코인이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바이낸스 이야기인데요. 바이낸스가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작년 칠월 팔일부터 올해 이십삼 년 삼월 이십이일까지 제로 수수료 이벤트 했던 거 아마 아실 겁니다. 이걸 통해서 바이낸스의 시장 점유율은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이 퍼센트까지 확대가 되기도 했는데요. 이 이벤트가 끝나자마자 볼륨이 또 확 죽었죠. 그래서 이벤트가 끝났을 그 삼월, 이십삼 년 삼월 당시에 바이낸스의 비트코인 거래량이 수수료 제로 정책 종료 여파로 팔 개월 최소 수준으로 감소를 했고요. 모든 것을 제로 수수료 취소한 게 아니라 남겨둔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비트코인과 TUSD 거래쌍은 제로 수수료 그대로 끌고 갔습니다. 이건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보셨을 텐데요. 확실히 바이낸스가 제로 수수료 이벤트를 했을 때랑 그렇지 않을 때랑 확실히 이 거래량에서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자, 다시 올해 일월로 거슬러 올라가겠습니다. 이 비유에스디, 바이낸스가 만든 스테이블 코인이죠. 이 비유에스디요. 이 비유에스디가 일 대일 pegging이 되지 않는다는 소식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달 이십삼 년 이월 제가 텔레그램으로 공유드렸던 내용인데요. 뉴욕 규제 당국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팍소스를 조사한다고 소식이 나왔었습니다. 이 팍소스라는 곳은 비유에스디, 즉 바이낸스의 스테이블 코인을 찍어주는 곳인데요. 이제 바로 이어서 비유에스디가 이월 사일 이후 신규 발행 흔적이 없다고 나왔고, 그리고 그 이어서 바이낸스 씨이오 창펑자오가 당분간 이 비유에스디, 이 스테이블 코인을 당분간 지원하겠지만 일부 비유에스디 거래 페어 지원 중단도 검토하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팍소스에서 이월 이십일일 비유에스디를 발행 중단했고요. 그리고 최소 이십사 년 이월까지 상환을 지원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흐름을 보시면 지금 어디서부터 또 시작된 거죠? 예, 맞습니다. 미국 규제로부터 또 시작돼서 바이낸스 공격이 있었던 것이죠. 자, 좀 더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월 이십팔일 나온 기사인데 이 TrueUSD, 즉 티유에스디입니다. 방금 보셨던 거요. 이것은 바이낸스가 일억 삼천만 달러 티유에스디를 주저함에 따라 다섯 번째로 큰 스테이블 코인이 되었습니다 라고 나오고 있는데, 바이낸스에서 티유에스디를 찍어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솔직히 테더라 뭐 유에스디씨 뭐 이런 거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티유에스디가 다섯 번째로 큰 스테이블 코인으로 급부상하기 시작합니다. 바이낸스 때문에요. 자, 그 다음 달 이십삼 년 삼월입니다. 바이낸스에서 어떤 발표를 했냐면 이제 비유에스디 거의 이제 버리는 격으로 갔죠. 그래서 이 비유에스디를 다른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꿔주겠다. 언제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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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이제 최종적으로 정말 못 바꾸는 사람들은 마지막에는 만약 비유에스디를 갖고 있다면 티유에스디로 일 대일로 바꿔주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TUSD 좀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 이제 이번 달 유월입니다. 유월 이십일일 나온 기사인데 보시면 이 TUSD 발행량의 구십 퍼센트가 바이낸스 월렛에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 티유에스디라는 거는 누구 건가요? 바이낸스는 지난번 이제 비유에스디 때문에 한번 겪은 거죠. 지네들이 발행을 하니까 그래서 조산하고 터치를 하니까 이제 제삼자의 발행하는 곳에서 찍어낸 스테이블 코인을 땡겨오는데 대부분을 바이낸스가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바이낸스에서 유월 이십일일 공지사항에 나왔던 거 티유에스디가 원래 티유에스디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래 비트코인 거래하는 데 있어서는 제로 수수료였는데 더 확대합니다. 이제 비트코인 말고도 다른 것에 대해서 지원을 확대하는데 좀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할게요. 바이낸스가 TrueUSD 현물 및 마진 거래쌍에 대한 이 지정가 매매 시 수수료를 면제한다고 발표했다. 티유에스디는 바이낸스가 자체 스테이블코인 비유에스디의 규제 이슈가 발생한 이후 대안으로 채택한 스테이블코인이다. 아까 이월에 보셨던 기사. 그리고 또한 비유에스디 거래쌍에 대한 메이커 수수료 면제 기한을 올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육 개월 더 연장했다. 이건 이제 뭐 거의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왜냐면은 거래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건 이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단 비엔비 비유에스디, 자, 비유에스디 비트코인, 비유에스디 이더리움에 대한 혜택은 적용되지 않는다. 이 같은 제로 수수료 정책은 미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기소 등의 규제 압력으로 거래량이 급감하는 가운데 나왔다. 그만큼 이 수수료가 거래량 땡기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바이낸스는 현재 영국, 키프로스 등에서 퇴출됐으며 현재 프랑스에서 자금 세탁 관련 조사를 받고 있다. 지금 미국은 당연하고 유럽에서도 지금 바이낸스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서서히 서서히 지금 문이 점점 닫히고 있는 거 보고 계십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낸스는 이 모든 코인 거래소 총 통틀어서 압도적으로 거래량이 높습니다. 특히, 특히 이십사 시간 거래량을 보시면 지금 백십억 달러입니다. 자, 코인베이스 볼까요? 십분의 일 정도 됩니다. 너무나 작죠? 이거 다 합쳐도 바이낸스 못 따라갈 겁니다. 바이낸스의 거래량은 압도적이고 바이낸스의 가격을 어떻게 보면 다른 거래소가 따라간다 봐도 무리가 아니겠죠. 자, 이거 지금 스팟 거래, 즉 비트코인 현물 거래소의 리스트거든요. 자, 바이낸스가 너무 압도적이에요. 미국 입장에선 바이낸스가 지금 이렇게 압도적으로 거래량 끌고 바이낸스가 이렇게 주도를 하고 있는데 과연 현물 이티에프를 지금 당장 승인을 할지 이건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죠. 물론 블랙락이 단 한 번만 이 신청이 실패를 했다. 그 근거를 가지고 많이들 이제 빨리 승인될 수도 있다라고 희망을 걸지만 조금 이 부분에 봐서는 조금 침착할 필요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또 자세하게 들어가서 비트코인에 대하여, 비트코인에 대하여 현재 거래량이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은 이십사 시간 볼륨 기준으로 봤을 때 이 바이낸스가 일, 이 등을 하는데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비트코인과 TUSD 이 거래쌍과 비트코인 그리고 테더 유에스디티의 거래쌍이 일, 이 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십삼 점 오육 퍼센트 전체 비트코인 현물 거래하는 거래에서 총 통틀어서 십삼 점 오육 퍼센트가 비트코인 TUSD 거래쌍이라는 겁니다. 자, 테더까지 합친다면 이십 퍼센트가 넘죠. 압도적입니다. 자, 그런데 어, 우리가 흔히 아는 테더가 일 등이 돼야 되는데 왜, 왜 갑자기 뜬금없이 티유에스디라는 게 나타났냐 이 말이죠. 바이낸스의 비트코인 거래 창입니다. 보시면 비트코인 TUSD 거래쌍인데요. 우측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 이십삼 년 초부터 해서 서서히 거래량이 지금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반면에 테더는 이 제로 수수료 이벤트 종료 이후에 그렇게 지금 거래량이 이전보다는 그렇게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자 그러면 최근에 비트코인이 갑자기 이렇게 오르게 된 거, 거래량이 지금 크게 터진 거, 뭐 때문이라고 봐도 되겠죠? 테더의 영향보다는 TUSD, 티유에스디의 영향이 지금 매우 크다는 거 볼 수 있겠습니다. 바이낸스 이십사 시간 거래 현황인데요. 자, 왼쪽에 market pair 볼륨 기준으로 보신다면은 가장 크게 차지하는 게 아까도 보셨겠지만 비트코인과 티유에스디의 거래쌍이 지금 가장 활발하게 가장 많이 움직이고 있고, 그 다음 이 위가 비트코인과 테더의 거래쌍입니다. 자, 우측에 보시면 이제 통화별, 즉 스테이블 코인별 볼륨을 나타내는 것인데 테더가 압도적이죠. 그 다음에 티유에스디죠. 자, 여기서 좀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왼쪽은 아까 보셨다시피 비트코인에 대한 거래입니다. 즉 다시 얘기하면 비트코인 가격에 가장 많이 영향을 미치는 스테이블 코인은 테더보다 현재 티유에스디라는 것이고, 그 외 알트코인까지 다 합친 이런 볼륨에서는 테더가 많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 상승은 티유에스디의 영향이 되게 크다. 이때 보시면 티유에스디가 십억 달러치 minting을 했습니다. 십억 달러치 티유에스디를 찍어낸 것이죠. 이 찍어내고 난 다음부터 비트코인 가격이 올랐습니다. 티유에스디의 영향이 컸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유에스디의 유통량이 급격히 증가할 시에 이 비트코인 랠리를 한 경향이 있다. TUSD 유통량이 일주일에 걸쳐 십억 달러씩 급증한 경우가 세 차례가 있었다. 그러니까 이십일 년 오월, 이십삼 년 이월, 이십삼 년 유월인데요. 그럼 지금 유월이잖아요. 자, 과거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 년 오월 이때네요. 갑자기 증가했죠. 그리고 이십삼 년 이월 이때네요. 갑자기 증가했죠. 그리고 지금 요 갑자기 증가했죠. 자, 이럴 때마다 비트코인 가격이 올랐었다. 따라서 지금 유월 갑자기 티유에스디를 많이 찍어내고 그 많이 찍어낸 TUSD 구십 퍼센트가 지금 바이낸스에 있어요. 바이낸스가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과거 이런 패턴이 동일하다면 상승을 바라볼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TUSD 그래서 뭔데? 자, 원래 트러스트 토큰이라는 회사인데 뭐 그렇게 뭐 별 볼일 없었어요. 그런데 이십 년 십이월에 주인이 바뀝니다. 자, 그 바뀐 주인이 뭐 많은 썰들이 있는데, 아, 이게 좀 우리 많이 아는 인물이죠. 예, 트론의 창시자 저스틴 선이 이 티유에스디의 배후에 있다는 말이 있지만 본인은 부인하고 있는데요. 자, 근데 좀 의심이 갈 수밖에 없는 게 일억 달러치 유에스디씨를 저스틴 선이 바이낸스로 옮기기도 하고, 이거 왜 옮겼냐? 그래서 왜 바이낸스로 옮겼냐? 이런 얘기가 있긴 있었죠. 자, 그리고 저스틴 선의 트윗을 들어가면 고정을 해놨어요. 상단으로 고정을 해놓고 나의 정직한 친구 창펑자오라면서 씨지의 트윗을 리트윗을 해서 뭐 글을 진짜 길게 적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대충 얘기하면 어, 정말 이 암호화폐 업계를 확장시키고 정말 내가 인정하는 정직한 친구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저스틴 선의 트윗 이어서 보시면 리트윗을 하는데 티유에스디에 대한 리트윗을 이렇게 합니다. 뭐 어떤 걸 리트윗했냐면 바, 바이낸스가 TUSD 거래쌍에 대해서 제로 수수료 이벤트 하는 것에 대해서까지 리트윗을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번에 바이낸스가 찍어낸 TUSD 코인 역시나 트론 체인에서 찍어냈는데요. 여태까지 찍어낸 티유에스디의 지금 발행 현황을 보시면 사분의 삼 이상이, 즉 칠십육 점 사오 퍼센트가 트론 체인에서 찍어낸 것입니다. 즉 우리가 좀 이런 정황들을 봤을 때 저스틴 선, 바이낸스, 창펑자오 뭐 거의 한 몸이 됐다고 지금 봐도 무관할 정도로 상당히 지금 밀접한 관계 있다는 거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일각에선 저스틴 선이 지금 위기에 처해 있다라는 어, 이야기도 있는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프라임 트러스트라고 여기가 뭐 한국으로 따지면 최근에 뭐 하루인베스트, 뭐 델리오 이런 데입니다. 그런 데서 지금 문제가 터졌어요. 그래서 그 영향이 티유에스디까지 지금 영향이 온 상태인데 TUSD 측에서는 이 프라임 트러스트 현재 이 문제에 노출되지가 않았다, 위험이 노출되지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한데 지금 이건 아직 뭐 알 수가 없어요. 실, 실제 이용자들 말로는 지금 출금이 되게 늦다, 생각보다 늦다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지금 뭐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테더 이야기 지난 바로 앞에, 앞에서 테더 뭐 이야기를 좀 했었는데 여기 구독자분들은 대부분 선물보다 현물 투자를 많이 하시고 현물 투자는 가격이 올라가야 돈을 버는 구조이기 때문에 무조건 오른다는 소리를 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이 체감하는 가격 추이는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가기도 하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호재도 있다가 악재도 있다가 정말 정신없이 사람 흔들어댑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제가 왜, 어, 약간 좀 무서울 수도 있는, 초보자분들에게 무서울 수도 있는 그런 얘기를 왜 이렇게 얘기를 했냐면, 예방접종을 놓기 위해서예요. 자, 저는 분명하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채널은요, 시장 성장을 기본 전제로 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올라가기도 하지만 내려갈 때도 있습니다. 이건 이제 갑자기 뭐 말도 안 되는 악재가 터지기도 하죠. 그런데 그러한 위험 요소, 위기 요소에 대해서 미리 조금 인지를 한다면은 만약에 사건이 터져도 당황하지 않고 패닉하지 않고 그 다음 단계, 그 다음 시나리오를 빨리 짤 수 있지 않을까. 그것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굳이 만들어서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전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전에 에프티엑스 사태, 자, 작년 십일월 에프티엑스 사태가 터졌을 때 모든 사람들은 샘 뱅크먼 욕하고 창펑자오가 정의의 편에 섰다라면서 치켜세워 올랐습니다. 왜냐하면 이쪽 바닥은 바이낸스 보고 뭐라고 하면 안 되는 그런 약간 암묵적 룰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바이낸스 본사가 어디 있는지도 지금 아는 사람, 제대로 아는 사람 없지 않습니까? 뭐 있다고 하는데 누구는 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그거 분명하지 않다고 보고요. 그리고 에프티엑스 그 당시 초점에 가 있었는데 초점하면 안 된다. 핵심은 에프티엑스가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또 십일월 이십일에 이어서 말씀드렸죠. 그 다음 타겟은 누구일까? 시나리오를 준비해야 된다. 는 에프티엑스 공격, 에프티티를 공격했잖아요. 근데 에프티티 공격하니까 바이낸스는 뭐 비엔비 공격 그런 개념보다 규제로 접근하는 것이 더 맞을 것 같다. 그리고 앞으로의 이 트렌드, 과거 채굴 중국에서 미국으로 넘어갔죠. 그래서 거래소도 중국에서 미국으로 넘어갈 것이다 해서 우리 다 알고 있어요. 뭐 테더 언젠간 뭐 문제될 수도 있다. 그리고 바이낸스도 미국이 이제 나서 주니까 바이낸스가 가장 걸리니까 뭔가 손을 쓸 것이다. 다 알고 있었어요. 그죠? 우리 구독자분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막상 이제 에스이씨가 바이낸스를 탁 쳐버리니까 당황한 거죠. 근데 그때 과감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왜 이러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때문에 그런 거다. 얼마 가지 않아서 블랙락에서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을 했죠. 이거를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일부 이제 암호화폐, 일부 알트코인 같은 경우는 에스이씨의 뭐 증권 판정 때문에 마음이 아팠지만 일단은 비트코인 전혀 문제 없다라는 거 빨리 캐치할 수 있었잖아요. 저는 그래서 좀 위험 요소에 대해서 미리미리 알아야지 막상 순간에 닥쳤을 때 빨리빨리 생각해서 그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테더 지난 영상에 이어서 좀 더 어, 말씀드릴 텐데 라이브 방송에서 언급드렸고, 그리고 삼 주 전에 테더 시가총액 신고점을 달성을 해가지고 그와 관련해서 멤버십 커뮤니티에는 분석글을 남겼었습니다. 자, 역시나 텔레그램에도 테더 시가총액 전고 넘었다라는 소식 전달드렸었고요. 자, 보시면은 이천십구 년입니다. 우리가 흔히 지금의 상황, 이십삼 년의 상황, 뭐 사 년 주기 사이클 뭐 이런 얘기 많이 해가지고 이천십구 년에 현재 중간 미니불장 이 장과 좀 비슷하지 않나, 뭐 작년부터 계속 이런 얘기 우리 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거를 본다면 이천십구 년 현재와 되게 비슷하다고 믿는다 하면은, 자, 밑에는 테더의 시가총액 추이입니다. 자, 시가총액이, 자, 보시면은 이때, 이때 전고를 살짝 넘을랑말랑 하다가 십 퍼센트 정도, 비트피닉스 기준으로 십 퍼센트 정도 잠깐 내려왔다가 다시 테더가 쭉 치고 올라갑니다. 자, 이때 비트코인 보시면 올라갔었죠.
이십삼 년입니다. 이때쯤에 테더 시가총액 전고를 넘어섰다 소식 나왔었고 지금은 살짝 내려왔는데 십 퍼센트까지 내려오지 않았어요. 물론 똑같이 뭐 비율대로 내려오지 않겠죠. 자, 그러면 대개 지금 이천십구 년과 유사한 상황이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과 똑같이 된다면 서로 인해서 뭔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또 분석인데, 지금 변수가 하나 등장했죠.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TUSD. 그 지금 보시면, 어, 티유에스디랑 테더랑 어떻게 보면 합쳐서 지금 봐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좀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어, 지난 영상에서 너 뭐 테더 터진다며 뭐 그런 얘기 했잖아 이러실 수 있는데, 어, 개인적 바람으로는 지금 터지면 안 돼요. 지금 터지면 안 돼요. 올라야 돼요. 예. 오르고 터져야 되겠죠. 개인적 바람은요. 근데 이게 언제 터질지는 솔직히 뭐 누구도 장담할 수 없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저기서 테더를 찌르고 있는 상황인데, 이 테더가 뭐 지금 티유에스디가 비트코인을 날려, 위로 날려버린다면, 테더가 지금 물론 비트코인에도 마켓 페어에도 뭐 그렇게 작은 마켓 페어는 아니지만 지금 아껴둔 총알 과연 어디다 쓸지, 어, 전 그게 좀 궁금합니다. 뭐 알트코인에 쓰려나요? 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당장 승인될 가능성도 있다. 왜냐면 블랙락이 여태까지 단 한 번만 실패했기 때문에 어, 에스이씨에서도 꼼짝 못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에스이씨에서 작년 시월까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거절했던 이유 두 가지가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 첫째는 테더, 둘째는 조작된 플랫폼, 뭐 바이낸스 얘기하는 거죠. 바이낸스요. 테더랑 바이낸스가, 어, 지금 단시간 내에 과연 해결이 될까? 단시간 내에 해결돼가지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단시간 내에 승인할까? 빨리 되면 여기 있는 사람 모두 행복하죠. 물론 빨리 되면 뭐 좋죠. 다들 행복하고. 근데 이것도 좀 어, 냉정하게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의견 남겨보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